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축복과 깨어진 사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사이는 세상살이가 점점 복잡해지고 도시와 산업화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외부에서 다가오는 삶의 압력을 견디다 못해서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고 될 대로 내어 던지는 사람도 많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목숨을 자진해서 스스로 끊어버리는 자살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사람이면 그 누구를 불구하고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고 삶을 성공시키며 창조적이고 생산적이고 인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적극적인 삶의 자세를 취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우리들은 말할 필요 없이 누구보다도 영원하신 하나님을 삶의 자원으로 삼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기도해서 성령의 은총을 통해서 인생을 진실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창조적으로 살 수 있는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를 믿고 인생을 살면서 무슨 일을 성취하고 창조하면서 살 때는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섭리하는 길을 깨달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혼자 가다가는 낙심하여 넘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구약에서 대표적인 한 인물인 이삭의 둘째 아들 야곱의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의 생애를 통해 섭리하는 그 과정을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갈 때 언제나 섭리하는 첫째 단계는 희망의 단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일을 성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희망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희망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희망을 그대로 내버려 놓으면 그것은 영원한 미래의 안개 속에 갇혀 있을 뿐 현실적인 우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희망을 우리의 생활 속에 이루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과 내가 그 희망을 이룰 수 있는 분명한 목표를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이 인생을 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같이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목표를 추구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 중 분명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리고 그 목표가 이루어질 기간을 정해야 됩니다. 무한대의 미래로 내버려 놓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기한을 정하고 그리고 목표가 달성할 계획을 세우고 목표가 반드시 성취할 것을 믿고 그 다음에는 주야로 이루어진 모습을 마음속에 꿈을 꾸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야로 목표가 이루어진 모습을 마음속에 꿈과 환상을 통해서 그려보고 있는 힘을 다해서 목표를 향하여 뛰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야곱이 한 일이 그것이었습니다. 야곱은 형과 사이가 좋지 못해서 그래서 외아저씨 집으로 도망을 쳐서 외아저씨 집에서 약 이십여 년 동안 머슴살이하면서 그곳에 장가들어서 처자를 거느리고 살았습니다만 그 나이 약 사십 세가 가까웠을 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명령하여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막연하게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살지 아니하고 이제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다는 분명한 목표를 설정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날짜를 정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계획을 자세히 세웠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다고 믿고 전력을 기울여서 돌아갈 계획을 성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야곱은 자나 깨나 그 마음속에 자기가 아버지 집에 금이 환영해서 돌아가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생애를 통해서 착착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때 큰 재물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도록 축복을 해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께서 하나님 안에서 무슨 희망이라도 달성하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목표를 설정하고 기한을 정하고 그 다음 계획을 완전히 세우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신념을 가지고 믿고 이루어진 모습을 끊임없이 아침 저녁으로 마음속에 그려보고 그리고는 전력 투구해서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사 차차 여러분이 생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도움이 여러 곳에서 와서 일을 추진해서 성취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아간다는 이 첫째 단계로만 일사천리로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첫째 단계가 진행되면 둘째 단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둘째 단계라는 것은 절망의 단계인 것입니다. 반드시 일을 성취해 나가는데 둘째 단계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내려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셔서 일을 진행시켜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둘째 단계로는 절망 단계로 내려가게 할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일을 성공하기 전에 자아의 찌꺼기를 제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 타락한 자손들은 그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도 그의 생애 속에는 아직까지 자기 교만, 탐심, 탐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자기 의지, 이와 같은 인생의 찌꺼기가 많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찌꺼기를 가진 그대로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을 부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찌꺼기를 제하기 위해서는 여러분과 나로 하여금 고난의 풀무불을 들어가고 물을 통하고 불을 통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옛날에 은장색이 은을 연단할 때는 은을 도가니에 넣고 불을 뗍니다. 찌꺼기가 올라오면 걷어내고 또 불을 뗍니다.
또 찌꺼기가 올라오면 또 걷어내고 또 불을 뗍니다. 은장색 여보, 당신 얼마 동안 은을 이렇게 불로서 연단할 것이요? 그는 은 녹은 물을 들여다볼 때 그 은 속에 자기의 얼굴이 환하게 비춰서 거울처럼 자기 얼굴이 보일 때까지 그는 불을 떼고 찌꺼기를 거두어내고 불을 떼고는 찌꺼기를 거두어내서 나중에는 은이 얼굴 속에 얼굴이 은 속에 들어가도록 환하게 거울처럼 비추게 될 때 그는 순수한 은이 되었다고 하고 그 은을 굳혀서 은덩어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금을 연단하시 연단하고 은을 연단하시 연단하셔 금과 은과 같은 사람을 만들어 가지고서 여러분과 나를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께서 희망의 단계를 지나면 둘째 단계, 연단의 단계, 절망의 단계에 다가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애 속에 고난이 다가옵니다. 일하는데 일이 자꾸 얽히고 설켜서 낙심이 다가오고 좌절되고 그 다음에는 침체가 다가와서 전진도 후퇴도 못할 슬픔으로 꽉 들어찬 그러한 삶의 체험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야곱이 체험한 것이 그것입니다. 야곱은 이기양양하게 자기 처자를 거느리고 수많은 짐승떼를 거느리고 종들을 거느리고 외아저씨 집을 몰래 뛰쳐나와서 사할 길을 도망을 쳤습니다. 그러나 곧장 외아저씨에게 발각이 되고 외아저씨는 사병을 거느리고 종들과 함께 야곱을 잡아서 죽이기로 작정하고 뒤를 따라와서 야곱을 덮쳤습니다. 그러나 오는 도중에 잘 때 하나님께서 외아저씨에게 나타나셔 야곱에게 손대지 말라고 엄명을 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외아저씨가 그의 조카 야곱을 덮쳤으나 잡아서 그를 죽이지는 아니하고 그를 엄히 꾸짖고 그리고 난 다음 경계를 정해서 다시 내게로 돌아오는 날에는 내가 가만히 놓지 않고 죽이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상당한 고난에 직면하고 낙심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향 산촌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형님에게 사환을 보내셨습니다. 이십여 년 형님을 떠나 있다가 돌아오니 받아주소서. 사환이 갔다가 돌아오는데 헐레벌떡 돌아오는 사환의 얼굴이 아예 상기하고 이그러졌습니다. 왜 무슨 일이 생겼냐고 하니까 사환이 하는 말이 큰일 났습니다. 내가 그 말을 전하자 말자 당장 형이 분개해서 일어나고 사백 명의 훈련한 군대를 거느리고 준마를 타고 질풍같이 뛰어옵니다. 와서 온 가족을 다 도려갈 것입니다. 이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야곱은 그만 좌절되고 침체가 다가오고 간담이 녹고 사지가 오그라지고 어찌할 바를 몰랐었습니다. 그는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셔서 그래서 내가 이 얍복강을 건너올 때는 지팽이 하나밖에 든 것이 없는데 한 떼 두 떼 큰 양의 무리, 짐승의 무리를 끌고 오게 했는데 이제 뒤에는 외아저씨가, 앞에는 형이 나를 치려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이 그런 다급해졌습니다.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정신 차릴 바가 없었습니다. 이래서 그는 자기의 모든 짐승떼와 그리고 자기의 처자를 얍복강을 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강 이쪽 편에 혼자 쪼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왜? 형이 진짜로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면 모든 짐승을 빼앗고 종들을 죽이고 처자를 죽이면 그때는 자기는 강 건너시면서 사태를 받고 있다가 도망치겠다는 것입니다. 참 아버지 가장치고는 훌륭한 아버지요, 훌륭한 가정입니다. 왜냐하면 처자가 죽더라도 내 목숨 살아보자, 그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전 정도로 야곱은 이미 마음속에 궁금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여러분과 내가 당하는 두 번째의 단계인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조그마한 구멍가게를 하든지, 여러분께서 큰 사업을 하든지, 정치를 하든지, 경제, 교육, 문화, 군사 어느 면에 하든지 우리가 주님 앞에서 희망을 가지고서 용진에서 출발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내려가는 단계를 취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절망이 다가와서 고난이 나를 억압하고 낙심이 내게 물결처럼 다가오고 내가 좌절되고 내가 침체되고 내가 궁금하여, 그래서 여기에서 자아가 깨뜨려지게 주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자기 교만이 깨어지고 자기 탐심이 깨어지고 육신의 의뢰하는 것이 깨어지고 그래서 자기가 바싹 깨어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가 깨어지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둘째 단계, 이 절망의 단계를 취하고 나면 셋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셋째 단계란 항복의 단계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항복하는 단계인데 자아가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그리고 완전히 주님 앞에서 능동적인 인생을 내어놓고 자기 삶이 수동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바로 야곱의 생애 속에서 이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가족들을 다 얍복강을 건너가게 하고 자기 혼자 앉아서 팔짱을 끼고 쪼그리고 앉아서 건너보고 있는데 갑자기 천사 한 사람이 나타나서 야곱에게 도전했습니다. 야곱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야곱은 한사결단으로 이 천사와 함께 씨름을 합니다. 그래서 천사가 내어치면 야곱이 일어나서 도로 둘러치고 내어치고 밤새도록 엎치락 덮치락 해서 온 전신을 할퀴고 피가 나고 멍이 들고 상처가 있고 옷이 찢어지고, 그래도 야곱은 절대로 항복하지 않습니다. 나는 끝까지 내 인간 중심으로, 내 이기주의로, 내 수단과 내 방법으로 살아보겠다고 했다가 아침이 되자 천사가 결코 야곱을 항복시킬 수 없음에 손을 들어 그 환두뼈를 치니 환두뼈가 우지끈 소리를 나고 어그러지자 야곱은 더 서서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그만 쓰러졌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야곱의 목에 손을 얹고 그 무릎을 야곱의 가슴에 얹고, 이놈!
이래도 너가 항복하지 않겠느냐? 야곱은 그때 이제는 자기의 절망 상태를 보았었습니다. 이제는 형이 사백인의 군대를 가지고 와서 처자를 죽여도 도망칠 수가 없는 것은 환두뼈가 걸어져서 절름발이가 되었으니 절름발이의 상태로서 이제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이판 저판 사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런 천사를 부여잡고 나를 축복하소서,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살려주소서. 천사가 물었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사기꾼이란 말인 것입니다. 네 이름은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왕자라는 이름을 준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 야곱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며 천사가 떠나가고 야곱이 이제 얍복을 건너서 자기 가족들에게 돌아오는데 그런 아주 허리를 움직이면서 쩔름쩔름하면서 돌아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야곱이 쩔름거리고 돌아오는 그 앞에 찬란한 아침 태양이 떠올랐다고 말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깨어지면 태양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전에까지는 전부 내 인간의 수단과 방법, 인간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한 능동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힘으로 장자가 되기 위해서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의 명분을 맹세해서 빼앗고 아버지가 눈이 어두운 기와로 형의 옷을 갈아입고 양털로서 자기 몸에 붙여서 형처럼 털사람이 되어 들어가서 아버지에게 장자의 기도를 다 받고 그래서 형의 분노를 사서 쫓겨날 때 그는 외아저씨 집으로 가서 이십 년 머슴살이에 외아저씨를 속이고 속고 그래서 야곱의 생애란 전체가 자기 중심이요 이기주의요 인간의 지혜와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온 사람인데 이제 완전히 셋째 단계를 통해서 그는 환두뼈가 걸어지고 절름발이가 되고 인생으로서 절망 상태에 처해서 전진도 후퇴도 할 수 없는 그 막판에서 깨어져서 주여 항복합니다. 이제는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승하든지 쇠하든지 주여 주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완전히 깨어져서 항복해버리고 그래서 이제 능동적인 야곱은 완전히 수동적인 삶의 단계로 들어가고 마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능동적인 인생을 원치 않을까요? 인간은 원래 지음을 받았었을 때 우주의 절대 주권자로 지음받지 않았었습니다. 우주의 소유자로 지음을 받지 않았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늘과 땅의 모든 주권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주권적인 우주의 소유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무엇을 마음대로 합니다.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하나님께서만이 홀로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흥하기도 하시고 망하기도 하시고 하나님만이 절대 능동자요 절대 주권적 소유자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종으로 지음을 받고 하나님은 앞에서 우리는 단지 청지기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께 서서 사는 생활의 태도란 무엇이냐? 종이 그 주인의 얼굴을 바라봄 같이, 여종이 그 주모의 손을 바라봄 같이 우리가 여호와를 바라고 기다리나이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수동적인 자리에 들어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저버리고 자기가 하나님의 주권을 빼앗고 하나님의 일을 빼앗고 소유를 빼앗아서 자기가 능동적으로 무엇을 일해봤다고 해서 오늘 이와 같이 타락한 세계를 만들고 일은 쌓이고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낭패와 실망과 저주와 죄악과 절망과 죽음과 전쟁과 피투성이의 세계를 만들어 놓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철저히 깨뜨려서 완전히 이제는 항복하여 수동적인 인간으로 만듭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승하든지 쇠하든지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러므로 성경에는 인간을 표현할 때 인간을 그릇으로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그릇이라. 그릇이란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릇은 주인이 부어주는 것 수동적으로 받아서 담을 따르는 것입니다. 또 성경에는 인간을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성전이 자기 마음대로 무엇을 바꿔칠 수 없어요. 성전은 이런 성전으로 지어지면 그곳에 성령이 와서 거하시기 때문에 성전을 모셔서 담는 수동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야곱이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자기가 계획을 세우고 자기의 수단과 자기의 방법으로 자기 마음대로 해서 형이 사백 인의 군대를 가지고 온다고 말하니까 자기는 제일 뒷공지에 서서 도망치려고 했으나 이제 완전히 깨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다 내어 맡기고 모든 것 다 항복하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수동적으로 명령하는 것을 받아서 그대로 하기로 됐을 때는 그는 쩔뚝 쩔뚝 절면서 얍복강을 건너서 자기들 자식들 앞에, 자기 처자들 앞에, 자기의 종들 앞에, 짐승들 앞에 맨 앞에 서서 모든 책임을 걸머지고 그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야곱에게는 자기의 수단도 방법도 없습니다. 자기의 지혜도 총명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과 함께 행진을 하는데 바로 깨어져서 행진해 나가는 야곱과 하나님은 함께 행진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깨어진 사람과 같이 일하시지, 내가 잘났다고 고개를 내가 흔들고 내가 무엇 할 수 있다고 허리를 휘청거리는 사람하고는 주님께서 절대로 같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상하고 애통한 자를 하나님께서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와 같이 되면 우리는 네 번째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넷째 단계는 부활의 단계인 것입니다. 야곱이 산산조각이 깨어진 자기 인생을 주섬주섬 주어서 일어날 때 이제 야곱은 자기를 바라보지 않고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며 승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하는 만유의 주 여호와를 바라보고 여호와를 의지하며 쩔뚝거리면서 형을 향하여 걸어갈 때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분개해서 입에 거품을 물고 뛰어오다가 야곱 가까이 오니까 일시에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사 그 마음이 녹아지고 깨어지고 그만 동생을 바라보니 측은한 생각, 처량한 생각, 반가운 생각이 나서 눈물이 앞을 가려 견딜 수가 없어 그만 말해서 뛰어나라 흐느껴 울면서 동생의 목을 얼싸안고 이 녀석아 이십 년 동안 어떻게 하다가 절름발이가 되어서 이렇게 돌아오느냐. 그는 흐느껴 울고 동생의 등을 두들겨주고 사백 인의 군대가 야곱을 쳐서 죽이려고 온 군대는 오히려 호위 군대가 되어서 뒤를 둘러서고, 그래서 쳐 죽이려 오는 형은 오히려 동생의 안내자가 되고 야곱을 멸하려 온 군대는 야곱의 변호 보호자가 되어서, 그래서 야곱이 고향 산천 찾아갈 때 너무도 당당하게 형의 안내를 받고 군대들의 호위를 받으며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부활의 역사가 다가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어져서 주님께 의지하면 그러면 내가 깨어진 그 자리에 예수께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는 깨어지지 않는 곳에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산산조각으로 깨어져서 떨어진 그 자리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란 예수께서 나타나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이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내가 너를 보내노라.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걸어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앞에서 호위하고 뒤에서 밀고 일어서고 앉는 것마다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이 나타나고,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영혼이 잘되게 되고 범사가 잘되게 되고 강건하게 되며 생명을 얻되 넘치게 하는 역사가 일어서고 앉는 것마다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이 과정은 통과합니다. 타락한 인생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나와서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축복을 주기를 원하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썩은 토대 위에 건물을 세우지 않습니다. 집을 짓는 건축가는 토대를 튼튼히 기초를 파서 기초를 넣고 건물을 올리며, 여러분 도로를 닦는 사람은 길을 파헤치고 난 다음에 거기에 자갈을 넣고 다지고 그리고 아스팔트를 넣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 속에 있는 타락의 찌꺼기를 제하고 난 다음에야 여러분과 나에게 주께서 기적을 행하셔서 하나님이 직접 일을 이루셔서 끝까지 인간 자랑하지 말고 여호와로 자랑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께서 지극히 적은 구금깡이 하나를 시작해서 여러분이 거창스러운 사업을 하든지 여러분의 인생에 무엇을 설계하든지 여러분의 희망이 생기면 첫째 단계로 희망의 단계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그 희망 안에서 기도 중에 분명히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가 완성된 기한을 정하고 목표를 달성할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이루어진 모습을 꿈으로 늘 그려보며 믿음을 가지고 전력 투구해서 앞으로 전진 전진해 나가십시오. 그러고 난 다음에 둘째 단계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리라고 시편 기자 다윗이 말한 것처럼 여러분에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키로 켜고 채로 흔들어서 여러분 속에 있는 모든 찌꺼기를 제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절망의 단계를 지나서 고난이 다가오고 낙심이 다가오고 좌절이 다가오고 침체가 다가오고 고통이 샌드위치가 되어서 아픈 간이 창창대해요 뒤에는 애굽 군대라 어찌할 바 몰라 절망될 때 그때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 교만이 깨어져 나가고 인간 자기 중심이 깨어져 나가고 탐욕이 떨어져 나가고 육신의 의뢰하는 것이 다 떨어져 나가고 인간의 순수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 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환난당한 것이 유익이라. 내가 환난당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법을 무시했더니 환난당한 이유는 주의 법을 사모하나이다고 시편 기자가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곧장 셋째 단계로 나아가 항복해서 깨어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깨어진 것보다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보시는 제사 가운데 가장 영광스러운 제사가 깨어집니다. 내가 잘났다. 그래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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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사람이 깨어져서 주님 흥하든지 망하든지 승하든지 쇠하든지 살든지 죽든지 나의 과거도 나의 현재도 나의 미래도 내 아내도 내 자식도 내 사업도 내 돈도 주님이시여 하나도 없이 다 주님 그 발 앞에 내어놓으셨습니다. 아버지여 뜻대로 하시옵소서. 아버지 기쁘신 대로 하시옵소서. 완전히 깨어져서 주님 그 발 앞에 내어놓은 인생, 이것은 하나님 손에 들어서 하나님께서 귀 쓸 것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하나님 손에서 말랑말랑하게 된 그릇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 손에 말랑말랑해야 하나님께서 금그릇도 만들고 은그릇도 만들고 귀한 그릇도 만들죠. 이것이 딱딱하면 하나님 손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만들려면 부스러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완전히 깨어져서 말랑말랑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에게 위대한 부활을 주십니다. 개인적인 심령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임하여서 부활을 주시고, 가정의 모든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고 부부간의 부모 자식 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다가오는 부활을 주시고, 하는 사업이 그렇게 안 되는 것이 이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직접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나가니까 하나님이 함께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원수가 변하여 친구가 되고 나를 멸하려고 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나에게 도움을 갖다 주고 망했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그 가운데서 꽃이 피어 일어나고, 이래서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신 말씀 그대로 둘러치고 메어쳐도 선이 이루어지고 좋게만 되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 이제는 진실로 이 땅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그릇이 되어 하나님은 그런 그릇을 통해서 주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영적인 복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모든 사업에서 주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고 그릇을 삼아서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오대양 육대주에 전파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성도의 인격 속에 아담과 하와의 타락의 흔적을 남아있는 것을 전혀 원하지 않습니다. 어찌하든지 이 흔적을 전적으로 청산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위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은 그 기회를 통해서 그 타락의 흔적을 멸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타락의 흔적을 뜯어내자니까 우리가 괴로울 밖에 없습니다. 쇠를 녹이지 아니하고 어떻게 순수한 쇠를 만들며, 은과 금을 녹이지 아니하고 불을 통하지 않고 어떻게 순수하게 만듭니까? 이러므로 여러분과 나의 생에는 반드시 불을 통하고 물을 통하고 시험을 통하고 환난을 통해서 지극지가 깨어지고 녹아지고, 그래서 새 생명의 바탕에 서게 되고, 이 새 생명의 바탕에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서 그래서 신실로 천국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일어서고 앉는 것마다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이 네 가지 단계를 잊지 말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우리 성도들이 그들의 성공적인 신앙생활에는 하나님께서 이 네 가지 단계를 들어서 승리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알고 낙심하지 말고 함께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